아무래도 그 저도 그렇지만 이 전투기의 매력에 빠지게 한 이 뭐 영화나 애니메이션 꼽으라 그러면은 사실 뭐 피디님도 잘 아시죠?
네. 네.
뭐죠?
아, 이, 이거 모르는 사람 없죠.
뭐죠?
에어리어 팔십팔.
그렇습니다. 그 에어리어 팔십팔 같은 경우에 저도 아직 생생히 기억나는데 이 천구백팔십 몇 년도에 하여튼 그 우리나라 케이비에스에서도 보여줬어요, 이거를.
네. 아, 그럼요.
나는 알았어. 내가 구애받고 있는 원흉이 에어리어 팔팔이란 것을. 그래서 나는 되돌아가는 거야. 이 구애되는 것을 없애기 위해서.
그리고 그때 어린 마음에 보면서도 이런 걸 우리나라에서 보여주네, 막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근데 이제 뭐 에어리어 팔십팔에 여러 전투기가 나오지만은 그 중에서도 사실 이제 베스트로 꼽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전투기죠.
그러니까요. 자, 바로 여러분 F 이십 타이거 샤크입니다.
방위 백이십, 고도 일만 구천, 속도 천사백 노트. 오케이, 좋다. 간다!
자, 근데 이 F 이십 타이거 샤크, 얘가 왜 비운의 전투기입니까?
예. 예. 그러니까 참 그 뭐 여러 전투기들이 있지만 얘처럼 정말 비운의 전투기라고 불릴 수밖에 없는 사정도 이렇게 많은 전투기도 참 드물어요, 사실.
예. 자, 그럼 크게 얘기해서 첫 번째 뭡니까?
예. 그 시대를 좀 잘못 만났죠, 시대를.
시대를 잘못 만났다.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시제기만 만들고 생산되지 못한.
자, 어, 두 번째. 음. <laughs> 세 번째도 있습니까?
예. 세 번째는 이제 사실 경전투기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긴 했죠.
아, 그건 좀 긍정적인 건데 비운의 전투기에 끼지는 못할, 예, 두 개네요.
긍정적인 건데 두 가지죠. 그냥 첫 번째로는 시, 시대를 오지게 잘못 만났고 에프 십육이라는 그, 그야말로 <laughs> 지금도 레전드인 전투기가 <laughs> 라이벌로 등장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게 사실 그 제작사인, 예, 현재 이제 노스롭 그루만이라고 그러는데 거기서 이제 사후 정말 회사의 명운을 걸고 만들었는데 시제기만 만들고 양산도 못하고 그냥 망한 아주 정말 딱하디 딱한 전투기죠.
어. 아, 네. 노스롭. 예. 예. 딱한 전투기 F 이십 타이거 샤크인데 저는 이거를 에어리어 팔십팔 그 카자마 신이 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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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 봤어요.
예.
아, 저거 참 멋있다. 왠지 또 주인공이 타는 전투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카자마신이 요거 에프 이십 타기 전에 또 에프 파이브도 탑니다.
예. 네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참 뒤늦은 얘기지만 사실 좀 노스로 홍보를 해주긴 했는데 <laughs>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망했죠.
네. 네.
예.
아, 근데 그거 아세요?
뭐야?
에어리어 팔십팔 성형외과가 있어요.
어, 어디 있어요? 압구정?
성수대교 남단에 주유소 있는 건물 있거든요.
예. 거기 의사 선생님이 밀덕, 밀덕인가?
그거, 아, 난 저 원장님이 진짜 밀덕인가?
아, 밀덕 같은데?
어떻게 에어리어 팔십팔이라고 성형, 에어리어 팔십팔 성형외과,
에어리어 팔팔 성형외과. <laughs> 용병들이 가야 되나?
<laughs> 어, 그러니까요.
용병 조종사 가야 되나? 성형 받아가려면?
아, 자, 근데 에어리어 팔십팔에서 F 이십 타이거 샤크가 소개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근데 에어리어 팔십팔이 실제로 존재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 똑같지는 않지만 비슷했던 그런 부대들이 있었어요.
네. 어, 뭔가요?
역사를 이렇게 살펴보면.
네네네.
근데 이, 이거는 사실 이제 그 에어리어 팔십팔을 만든 어떤 분이 이제 얘기를 하신 거예요, 사실.
아, 그렇겠죠. 또 어디서 이렇게, 이렇게 했겠죠.
예. 그러니까 약간 모티브를 따서 지금 한 건데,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어, 플라잉 타이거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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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나르는 호랑이?
예, 그러니까 그 플라잉 타이거가 이제 중국어로 하면 이제 비호대인데, 어, 중일 전쟁 당시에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서, 어, 이제 주, 당시 이제 중화민국 정부가 이제 이 미국인 지원자들로 창설된 그런 전투기 부대를 만들어요.
네. 네네네. 아, 그래요?
예, 그게 바로 이제 플라잉 타이거인데, 어, 그래서 이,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용병 부대예요.
네. 그 왠지 용병하면 멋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이제 사실 뭐 월급도 굉장히 많이 주고 뭐 이런 부대였는데, 중일전쟁 당시 많은 활약을 합니다.
아유, 그러니까요. 예, 예. 음,
그래서 지금도 사실 그 대만 공군의 이제 그 에프 십육 운용 부대를 보면은 이, 이 비호대의 대대 번호를 쓰는 부대가 있긴 해요.
음, 네.
아직도 있어요.
어, 그러면 아까 중국 편에서 싸운 용병부대라고 하셨는데, 그럼 대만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지금은 대만이라고 그러고, 과거에는 이제 중화, 중화민국.
아, 과거에는 중, 중화민국이었고, 아, 어, 어.
예, 우리는 이제 옛날에 자유중국이라고도 불렀고, 예.
아, 대만. 예.
그래서 또 그것도 있고, 요거는 사실 이제 플라잉 타이거에서 에어리어 팔십팔의 모티브를 많이 가져왔고, 그리고 또 다른 부대가 하나 있었어요.
음, 어, 뭘까요?
이건 정말 이거, 이것도 비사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아는 분들이 거의 없는데, 예.
아, 우리는 비사를 많이 해. 예.
그래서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지금 사실 이제 예멘 내전이 아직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북예멘, 남예멘 항상 이렇게, 예.
예, 뭐 지금도 사실 뭐 그래서 뒤에서 뭐 사우디아라비아가 도와주고 뭐 이렇게 하는데, 천구백칠십구 년에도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오, 그래요? 어떤 상황입니까?
그 그때도 이제 예멘에서 내전이 발생한 거예요. 남북으로 갈려서 또.
네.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사우디아라비아가 자기네가 직접 개입하기는 좀 애매모호하니, 예, 그래서 어, 대만 정부와 컨택을 합니다.
음, 정치적으로.
그래서 이제 대만 공군이 이제 뭐 제가 뒤에도 소개했을 테지만 전 세계에서 에프 파이브 이에프 모델을 가장 많이 운용했던 나라 중에 하나였어요.
네네. 대만 공군이 당시에, 아, 예.
예, 뭐 우리도 이제 많이 운용을 했지만 대만이 가장 먼저 운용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면허 생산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대만 공군 에프 파이브 이에프 조종사들이 스킬이 좋았어요.
어, 음, 스킬이.
예, 기술이 굉장히 좋았던 경우가 많았는데, 그 사우디아라비아 정부가 야, 우리 에프 파이브 이에프 전투기 있는데 대만 공군 조종사들하고 지원, 정비 요원들 와서 좀 이거 대신 좀 할 수 없냐.
네네. 음, 어, 어. 아, 용병으로 와달라.
아, 그렇죠.
아,
그래서 어, 당시에 대만 공군 에프 파이브 이에프 전투기 조종사하고 지상요원들이 사우디아라비아로 갑니다.
네. 어, 진짜 같구나.
네, 사우디아라비아 갑니다. 그래서 이게 대만에서는 따무지화라고 하는데 우리 한자로 하면 대모 계획인데, 어, 그래서 이 조종사들이 가서 당시 사우디아라비아가 제공한 열두 대의 에프 파이브 이 전투기를 몰고, 어, 작전에 투입이 돼요.
예. 네. 네네. 에프 파이브.
근데 이게 사실은 굉장히 극도의 보안 속에 이게 진행이 됩니다.
어, 그, 네. 아, 지금이야. 비하인드가 아니지만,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몇십 년 지난 다음에, 다음에 이제 대만에서도 알려지기 했는데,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까지 이 대만 공군 조종사들하고 지원 요원들이 가서 이 예멘 내전에 참전하게 되죠.
어, 네. 가서. 야, 근데 진짜 이게 사우디에서 아시아인 대만 공군이 와서 이렇게 도와줬다.
네. 네. 네.
이게 소문이 나면,
아, 이게 굉장히 국제적인 문제가 될 수 있었죠.
아, 그리고 체면이.
네.
<laughs>
근데 이제 그럼 왜 대만은 사우디아라비아에 이 조종사들을 보냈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지 않으세요?
뭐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지금 드는 생각은 뭐 아무래도 뭐 석유 지원을 좀,
네. 그렇죠. 왜냐면은 이제 그 뭐 칠십 년대 뭐 오일 쇼크도 있었고, 그다음에 대만도 뭐 석유가 나오지 않는 나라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당시 사우디 이 왕족들하고 대만 정부와 관계가 괜찮았어요.
음, 네. 아유, 기름 한 방울 나오지 않는 나라인데요.
나쁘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어 사실 이제 대만 공군 조종사들이 사우디 가서 에프 파이브 이 전투기 이제 몰았죠.
어, 아, 그렇습니다.
실전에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에어리어 팔십팔 같은 역할을 한 거죠, 이 조종사들이.
아, 네. 자, 그런데 에프 파이브 전투기가 알고 보니까 미군을 위해 만든 게 아니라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예, 사실입니다.
사실입니까?
예, 사실 이 에프 파이브 전투기가 좀 재밌는 게 뭐냐면, 아, 또 자꾸 자꾸 특이한 게, 특이한 게 뭐냐면, <laughs> 예, 사실은 이게 미 공구, 미 군을 위해서 만든 전투기는 아니에요.
아, 재밌는 게 뭐냐면, 그럼 누구를 위해 만들었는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요게 역사를 좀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 예, 또 우리 손 붙잡고 타임머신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제 동맹국에게 공짜로 주거나 아니면 좀 싸게 팔려고 만든 전투기였어요.
자, 자, 히스토리 채널입니다. <laughs> 뭐야.
예.
뭐 떨이 <laughs> 이 느낌이 강한데.
근데 이제 뭐 냉전이 한창일 때는 뭐 미국, 소련 할 것 없이
냉전시대로 지금 올라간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동맹국들한테 자국산 전투기를 예를 들어서 이제 군사 원조를 주거나 뭐 이런 게 사례가 굉장히 많아요. 사실 우리 공군의 전투기들도 한, 그러니까 육이오 전쟁 이후에 육이오 전쟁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다 미국이 군사 원조로 준 전투기들이 많았어요.
그 이유는 왜입니까?
이제 그때 이제 동서로 갈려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세력 대결 해야 되고, 그다음에 연합작전 해야 되니까.
완전히 일 대 일이니까. 음. 그러니까 저도 아깝지 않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동맹국이 가지고 있으면 또 미국 입장에서도 편하고 연합작전 할 때.
음.
그래서 이제 아주 대표적인 예가 이제 미그 이십일 전투기인데, 이 미그 이십일 전투기가 한 만 대 넘게 생산이 됐어요.
네네. 와, 그 당시에 그 정도면 대단한 거죠.
그 지금 베스트셀러 전투기로 꼽는 거는 현세대 에프 십육을 많이 얘기를 하는데, 에프 십육이 한 사천 대 정도 되거든요, 지금 생산 대수가.
네. 그렇죠. 어. 네네네.
만 대면은 그거에 몇 배예요, 지금. 한 두 배 이상은 되는 건데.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미그 이십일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예, 심지어 어떤 것까지 했냐면은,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소련이면은 루블화 쓰잖아요.
소련 같은 경우, 네. 음, 네.
루블화로 결제를 해야 되는데, 야, 그냥 니네 나라 돈으로 결제를 해.
어,
그런 식으로 아주 파격적인 조건을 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막 여러 나라가 이제 막, 예, 다 쓴 거죠.
야. 일단 많이 갖다 쓰게. 어,
그리고 이제 당시 미국도 그런 뭐 결제까지는 아니지만 그렇게 이제 공여나 군사 원조를 많이 했는데, 근데 이제 당시에 이제 주력 전투기들은 미국이 이제 에프 백사 스타파이터를 이제 많이 했었거든요.
네. 네네. 네네. 네네네.
근데 에프 백사 스타파이터는 이제 별칭이 뭐가 있냐면 과부제조기.
아, 왜? 아, 그렇게 많이.
사건 사고가 많이 났었어요. 그리고 이게 사건 사고가 많이 난 배경 중에 하나가 전투기의 그런 항공 전자 장비가 이 에프 백사 스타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좀 선진화된 장비들이 많이 장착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예를 들어서 좀 기술력이 떨어지는 동맹국들은 운용하기 힘든 거야.
음, 네. 네. 그래요? 근데? 아, 운영을 못하니까?
너무 어려운 거야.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제약도 있고, 사고, 그 때문에, 그 때문에 사고도 많이 나고, 예, 나고, 나고.
어, 어, 액시던트가 많이, 예. 아,
그래가지고 이제 미국이 고민에 빠지게 되죠. 야, 이거는 값도 비싸고, 또 어느 나라는 줘도 못 쓰고, 예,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음, 저도 못 먹고,
그래서 야, 안 되겠다.
네.
그럼 요거보다는 좀 성능이 떨어지면서도 우리 동맹국들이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전투기가 필요하다.
네. 그래서,
그래서 이 에프 파이브 에이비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동맹국들한테 공여도 되고 사는 나라도 생기고, 그러니까 우리 공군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오십육 년에 에프 팔십육 세이버 전투기가 이제 도입되면서 어, 제트기 전력화가 이제 시작이 됐고, 또한 이제 북한이 에프 팔십육보다 우수한 뭐 미그 십칠, 미그 이십일 전투기를 이제 보유하면서, 야, 우리도 그러면은 초음속 전투기 필요하다, 뭐 이렇게 에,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됐죠.
어, 네. 네. 세이버. 네. 미그 이십일. 음, 어. 자, 그러면 그때서부터 제트기가 전력화가 되고 남북이 뭔가 좀 경쟁이, 전투기 경쟁, 뭔가 이런 게 시작이 됐는데, 그러면은 육이오 전쟁 이후에 실전에서 에프 파이브 전투기가 가장 활약을 많이 한 전투기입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육이오 전쟁 이후에 사실 이제 이 분단이 되면서 사실 남북이 이제 알게 모르게 막 이렇게 알력이 있고 뭔가 충돌이 있고 그랬는데, 특이하게도 이 에프 파이브 계열 전투기만 육이오 전쟁 이후에 실전 기록이 있어요.
네네. 어, 얘만.
예. 근데 반면에 우리가 이제 에프 파이브보다 성능이 좋은 팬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실전 기록이 없습니다.
음. 네. 실전은 없죠.
예, 실전 없죠. 어, 그래서 사실 우리 공군이 이제 에프 파이브 에이비형 전투기를 처음 인수한 게 천구백육십오 년이에요.
네.
그것도 이제 우리가 돈 주고 산 건 아니고 미국이 군사 원조로 이제 받아왔고, 그러면서 우리 공군도 이제 마하 일을 넘는
어. 네. 원조로. 네네. 어, 초음속 시대를 열게 된 거네요.
초음속 시대를 열게 되죠.
네.
그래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에프 파이브 에이비형 같은 경우에는 한 팔백여 대 넘게 이제 생산이 됐고, 그리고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요 미그 이십일 전투기에 대응할 수 있는 어, 좀 성능이 더 좋아진 에프 파이브 이에프 전투기가 등장을 합니다.
네. 음. 네. 음. 어, A, B에서 이에프로 업그레이드 넘어갔구나.
예, 넘어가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에프 파이브 이에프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에프 파이브 에이비에는 레이더가 없었어요.
네. A, B에는 레이더가 없는데 이번에 새로 들어온 이에프에는 있다.
예, 이에프 달렸죠. 예.
어. 자, 근데 얘기를 듣다 보니까요.
예.
노스롭사는 왜 이렇게 의미 없는 에프 이십을 왜 <laughs> 만들었을까요?
그렇습니다. 이게 근데 이 그 배경을 잘 보셔야 돼요.
아니, 그가
예. 그 왜 만들었을까? 왜냐면 노스롭사가 에프 파이브 전투기를 만들어가지고 개발해가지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
네네. 네.
에프 파이브 이에프 전투기가 한, 어, 그야말로
에이비는 한 팔백 대 만들고.
이에프는 천삼백 대 넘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대박이 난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 시장을 노려야 할 거 아니에요. 대체, 대체 전투기 숫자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예. 네네네.
그 사실 에프 이십이 그래서 탄생을 하게 된 거예요. 노스롭사가 야, 우리가 판 게 다 합치니까 거의 뭐 천팔백 대 가깝게, 예, 이천, 이천 대 넘으니까 이천 대면 이건 어마어마한 시장이에요, 이거를.
음. 음. 팔백 대, 그건 근 이천 대. 어. 어, 예, 예, 예. 아, 그럼요.
그럼 야, 우리가 다음 거 만들면 반드시 이거는 대박이 난다.
재패를 한다.
예, 그런 생각이 있었죠.
예. 아.
그래서 이제 우리 공군 같은 경우에도 이에프 모델 쓰다 보니까 괜찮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제공호란 이름으로, 예, 팔십일 년부터 팔십육 년까지 육십팔 대를 지금 이제 대한항공에서 면허 생산했죠.
예, 예. 그 유명한 제공호. 면허 생산.
예, 면허 생산했죠.
네네네.
근데 이게 참 활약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실전 기록 얘기했잖아요.
음. 네네네.
그 대표적인 사례가 영화로도 만들어졌어요.
어. 아, 그게 또 영화가 있습니까?
예, 그 신성일, 지금 이제 고인이 되신, 예, 신성일 배우님이 나왔던 바로 창공에 산다.
아, 고인 대신. 네.
대장이 다시 한번 주의한다. 일사불란한 비행 유지와 정확한 사격수를 체득하기 바란다.
그럼 에프 파이브 전투기들이 뭘 했냐? 왜 실전 기록이 있냐고 김대영이 갑자기 얘기를 하냐?
뭐래, 예. 네네네.
그 그때 이제 우리나라에 주로 많이 나타났던 게 간첩이었잖아요. 어.
그때 막 삐라 돌고 막 그거 갖다 주면 경찰서에서 저기 뭐야 공책 주고 연필 주고, 예, 간첩 난리 났던 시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주로 간첩들이 간첩선 타고 많이 내려왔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간첩선 잡는데 이 에프 파이브 전투기들이 맹활약을 합니다.
아니, 간첩선을 전투기가 잡는다고?
잡아요. 그래서 천구백육십구 년 흑산도 간첩선 격침을 시작으로 천구백칠십일 년까지 이 에프 파이브 에이비 전투기들이 활약을 해요.
음, 네. 네네.
그 주무장을 뭐로 다냐?
네.
로켓, 로켓포.
아니, 로, 로켓으로요?
로켓포드로. 저는 실제로 그 작전을 하셨던 그 예비역 공군 장성분도 얘기 들었는데 그분이 그래서 훈장까지 받았어요.
네. 네. 어, 아, 그분이 격추시킨, 격침, 격침시킨 겁니까?
격침시켰어. 그래서 근데 제가 얘기했죠. 에프 파이브 에이비는 레이더도 없고 뭐도 없다고.
그럼 어떻게 잡냐고요? 그것도 바- 망망대 바다에서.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보통 그때 당시에 어떻게 작전했냐면은 공군 수송기 있죠.
네. 네네.
수송기에 출격을 해서 그 이제 포착을 하게 되면 수송기에 출격을 해서 조명탄을 막 떨궈요.
어,
바다에 조명탄, 그러니까 상공에서 조명탄을 떨구면은 환하게 보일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이제 그렇게 해서 요격하는 방법도 있고. 근데 이분 얘기는 재밌는 게 뭐냐면 그 당시에 우리나라 어선들이 별로 안 좋았잖아요. 지금은 뭐 대형 버스 엔진 다 어선에 쓰고 막 이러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밤에 비행을 하고 있는데 보통 이제 복좌기들이 많이 나갑니다.
네.
야간에 바다에 나갈 때는 지금도 이제 그런 게 많은데 보통 공군의 전투기 중에서도 이인승 복좌기들이 많이 나가요. 왜냐면 이제 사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때 막 비행을 하고 막 이제 목표지로 가는데 깜깜한 바다에
불도 안 켜고 갈 거 아닙니까?
깜깜한 바다에 하얀 포말이 보이는 거야.
네. 아, 그 물살들 일으키면서 가는, 그건 밤에도 보여요.
그러니까 한 척만, 한 척만 그야말로 그냥 최고 속도로 막 올라가는 거야.
어, 어.
저거다. 그래서 공격을 해가지고 격침시키죠.
그러니까 그거는 불빛이 없는 어선이 그렇게 달리고 있는 거니까.
예. 보이죠.
근데 그게 한국, 그러니까 남한의 어선이었으면 불을 켜고 달려갔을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제, 예, 그렇지. 그리고 당시 어선들은 또 그렇게 좋은 엔진이 안 달려있었단 말이에요.
아, 그 이 속도가 다르니까, 아, 간첩선이다.
그 딱 보이지. 아, 간첩선이다 저거. 그렇게 해서 이제 격침시켰던 사례가 있고, 그래서 보통 열, 열아홉 번에 우리가 대간첩선 작전을 합니다.
아, 예.
공군이. 그 가운데 이제 한 열한 척을 격침을 시키죠.
오. 아니, 그러면은 에프 파이브는 뭐 간첩 잡는 용이었습니까?
예. 예. 거의 그렇게 많이 사용이 됐고, 영화 이 창공에 산다도 마지막에 그게 나와요.
<laughs> 네. 아, 간첩선 잡는?
예, 그래서 기관포로, 기총으로 <laughs> 잡는 장면이 나와요.
Sparrow contact 그선 발견됐음. 알파 확인하라. 위협 사격에서 반응을 보겠다. 오케이.
스페로 컨택 간첩선이다. 공격하라.
그 당시에 정말 이 우리가 뭐 이렇게 지금처럼 씨지 기술도 없는데 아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 영화도.
네네네. 어. 자, 여기서 또 제가 공군 비사를 얘기 들었습니다.
예.
어떻게 에프 파이브 전투기가 북한군 비행장까지 날아가서 뭔 짓을 하고 왔다.
예. 예.
이거 어떤 비사입니까?
진짜 이거는 공군에서도 아시는 분이 별로 없어요.
어. 아니, 근데 이것도 어떻게 알으셨대?
이 정말 아, 저는 이제 취재라는 기자니까 이제 뭐 이제 전역하신 예비역 장성분들 이제 예, 옛날에 정말 에프 파이브를 몰았던 분들 그 얘기를 하다가 야, 재민, 아니, 저, 저 뭐야 그 그분이 하여튼 얘기해 주신 거예요.
장성분들이 그냥, 야. 예, 예, 예. 네. 네.
뭐 실제 그분 되게 유명하신 분인데 그게 어떤 일이 생겼냐면 그게 어떤 일이 생겼냐면.